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상인증권 FICC 금융팀 허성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Morning Brief 시작합니다. 뉴욕 시장에서 미국 국고채 금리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파월 의장의 발언이 덜 매파적으로 해석되며 하락하였습니다. 유가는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덜 감소하며 하락. 주가는 파월 의장의 연설에 따라 등락하며 혼조. 달러 인덱스는 향후 연준의 통화정책 불확실성에 하락. 우선 연준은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 인상하고 경기평가 상향하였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전략적 모호성 추구하였으나 덜 매파적으로 해석되었습니다. 볼커의 실수를 경계하며 데이터 디펜던트 강조하며 연내 기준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만 구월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도 동결할 수도 있다고 하였으며 이는 이십이 년 삼월 이후 처음으로 다음 회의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 시사한 것입니다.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에 도달하기 전에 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인하를 시작하게 될 것이며 이는 이십오 년까지 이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하고 향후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둔 것은 비둘기파적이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오랫동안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유지될 수 있다고 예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발표된 경제 지표들을 보면 미국 주간 원유 재고는 전주비 육십만 배럴 감소하며 예상치 이백이십만 배럴 감소보다 덜 감소하였습니다. 미국 유월 신규 주택 판매 전월비 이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전년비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한국 칠월 전산업 경기 전망지수는 칠십사로 전월비 이 점 영 피 하락하고 경제심리지수는 구십사 점 일로 전월비 일 점 육 피 하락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개인 의견으로 회사와 무관하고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귀속되며 투자 결과에 대하여 어떠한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하시면 매일 새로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